자, 그러면 이 루나는 쿡쿡쿡거립니다. 계속. 니키의 표정을 보더니만
인담캐면 flag인데. 드워프 남캐라서 flag를 설 수가 없다.
flag는 서지 않을 겁니다.
Flag가 설 수 있다고 우겨봅니다. 어쨌든 그냥 끝난 거예요? 이벤트?
네, 이 이벤트는 이제 여기서 거의 종료고 들어가서 쉬던지 아니면은 니키에게 뭔가를 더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니키에게도 뭔가를 물어봐요?
네, 아 니키란다. 루나에게. 니키는 루나에게 뭔가를 더 물어볼 수 있습니다.
니키 근데 남자 드워프였어요?
네, 남자 드워프라고 계속
네,
남자들.
말해요.
아, 근데 이름이 왜 그러지?
예. 그럴 수 있죠.
I love 니키에서 따와서 그래요.
자, 해주세요. 계속 루나에게.
루나한테 10 기능 몇이냐고 물어봐요.
그건 모르죠.
<laughs>
적어도 니키님보다는 강합니다.
많이.
아주 많이라고 해야 될까?
한 8, 9쯤 되는 거 아니에요?
몇 살이냐고 물어봐요.
아니, 그러니 다이?
나이?
네.
알아맞혀?
종족 물어봐요. 인간이냐고 엘프냐고.
인간처럼 보입니다. 안 말해요, 그러니까.
캘 수 있는 정보가 별로 없는.
머리 색깔은 보라색이에요?
네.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가면 아직도 쓰고 있을 거냐고 물어봐요.
내가 이 가면을 꽤 마음에 들어서 말이야. 당분간은 벗을 생각이 없어.
뭔가 또 없나?
자, 서서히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래도.
그거 물어봐요, 그거. 이제 여기서 영업해도 되냐고.
그거 이제 여기서 영업해도 되는지 물어봐요.
영어?
자, 그렇게 하니까는 영업? 나는 아직 영업을 허락해 준 적은 없어.
아,
자, 그렇게 하더니만 뒤에서 이제 잔을 닦고 있던 마스터가 니키, 자네가 이 근처에서 소매치기를 한다면은 길드 마스터에게 분명 얘기가 들어갈 걸세. 소매치기는 하지 않는 게 한 편이 좋아.
그럼 가입비는 왜 낸 거야?
가입비는.
시프 길드에 가입을 하는 거죠.
아,
아,
그렇다고 해서 시프 길드가 무슨 소매치기 집단인가요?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죠.
그 시프 길드에서 하는 일이 뭔지 뭐냐고 물어봐요.
시프 길드에서 뭐 요인 암살, 정보 수집 등등이 있지.
혹시 정보 관련한 거에서 그 예전에 니키가 갇혀있던 유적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물어봐요. 혹시 그런 정보도 아냐고.
하면서 손바닥을 내밉니다.
그냥 가요. 무시하고. 그럼 그냥 들어가서 잔다고 해요.
아, 뭐 돈 내기 위해 가입했어? 뭐 얻으려고 가입한 거 아니야?
짜증,
다 줘. 아낌없이 주는 드워프예요.
짜증나.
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루빨리 지납니다.
아낌없이 주는 드워프군.
가입하면 쪽쪽 빨리는 길드. 얻을 게 없는 길드.
자, 지금서부터 니키님은 이곳에 있는 반루나에게 시프 기능을 업시킬 수 있습니다.
어,
오,
그래요?
네.
짝짝짝짝.
앞으로 반루나 여기 있어요? 계속?
주점 마스터에게 말을 하면은 어느 순간에 이 주점에 있을 수도 있고, 이 주점에 그냥 눌러 사는 걸 수도 있고, 얘가.
음.
역시 길드마스터 딸이라 돈이 많아.
지금 그럼 올리고 올라가도 돼요? 쉬기 전에?
그건 이제 다음날 이벤트로 넘어가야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럼 다음날.
이벤트로 넘어가야 되니까요.
네.
나도 레벨업 해야 되는데.
나중에 해요.
저도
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요?
한번 끝나요? 아니면은 더 진행이 되나요?
지금 호미님은 이제 가셨으니까는 이거를 진행해도 돼요. 여러분, 호미님을 빼고 이제 진행은 돼요.
진행이 되면은
근데 너무 진행하다가는 얘 스토리의 흐름을 호미님이 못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물론 이진님도 못 따라잡고요.
괜찮아요.
레골라스 행동합니다. 아침이라고 그랬죠?
네.
레골라스는 모험자 길드 가서 레인저 기능을 알려줄 만한 사람이 있는지 찾아봅니다.
유튜브 보면 돼요.
아직 레골라스랑 인연으로 닿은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인연을 쌓은 NPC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정량의 금화를 내고 배워야 됩니다.
얼마 내야 돼요?
자, 그건 이제 제가 이거 펼쳐있구나. 레벨에 관한 거.
자, 제8장 캐릭터의 성장을 피면 됩니다. 캐릭터 성장시킬 분들은 일단은
Rulebook, rulebook, rulebook.
제8장
어디냐.
캐릭터, 캐릭터.
성장
귀찮, 귀찮.
레인저 기능
왜 없어? 성장으로 검색하는데.
제8장 맞나요? 캐릭터의 성장.
그냥 성장이란 단어 자체가 검색이 안 돼요.
잠시만요.
소드월드 플레이어 데이터.
기능 3까지 올릴 수 있다.
플레이어지. 립북에 있는 거 아닌가?
플레이어 데이터.
립북에는 없어요?
네, 립북에 없습니다.
캐릭터의 성장이 있지 않아요?
플레이어 데이터 제가 준 거 파일
아, 저거구나. 어디로 가야 되죠?
2페이지, 3페이지,
8장? 아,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2페이지,
3페이지 가면 있습니다. 표 8-1
3페이지가
2페이지, 2페이지요.
2페이지
2페이지.
2페이지 후반.
2페이지.
난 없다.
아, 여기 있다.
그냥 내 rulebook을 봐야겠다.
지구님
<laughs> 내 rulebook을 보자.
잠깐만, 지구님한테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드릴게요, 이거.
소서러가 2000? 아, 경험치표가 너무 높은데?
자, 일단은 스카이프에다 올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은 다시 받아주시면 돼요.
Sorcerer Sage.
자, 일단은
잠깐만. 올릴 수 있구나.
지구님은 어떤 기능을 올리실 거죠, 혹시?
전 당연히 레인저죠. 당연히 레인저.
레인저 몇으로 올리는 거죠?
아, 그 경험치는 알아요. rulebook에 나와서. 아는데 돈이 얼마 필요한지 몰라서.
아,
경험치 표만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절반의 돈을 달라고 하네요. 이제 모험자들이.
250? 500?
기능 경험점의 절반.
아니, 경험점 말고 돈 내라면서요, 돈. 돈이 얼마 필요한.
그러니까 경험점의 절반이 돈, 감에 지불해야 된다고.
아, 경험치 절반의 돈이요?
경험점의 절반을.
천가매를요?
아니지.
안 되는데 그럼 돈 모자른데?
모자르면 성장을 시킬 수 없습니다.
돈이 없는.
저는 어떤가요?
아,
어떤 걸 성장시킬 건가요?
아니, 마스터 이거 그 경험점이 돈이 필요한 거면 최소 돈을 주실 때 우리 생활비 빼고 우리가 저금할 수 있는 돈을 경험점의 절반 이상씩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현재 지구님은 2년을 다면 근데 무료라고 했잖아요.
마크.
2년이.
아, 2년이요.
아, 그러면 2년 달 때까지 기다려.
근데 이제
돈 없으니까 어쩔 수 없어. 돈이 없잖아.
네, 그건 돈이 없고, 자, 다음 나하트님은 반 누나에게 배우는 건가요?
아, 맞아. 2년이 다 하셨지?
네.
그럼 무료인가?
어쩔 수가 없어.
무료예요.
저
무료입니다.
개부럽.
기능 3까지 올릴게요.
네, 기능 3까지 하는데 이틀이 소모됩니다.
네.
엄청 걸리네.
자, 첫 번째 이벤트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얘도 특수니까는.
이벤트.
특수 NPC 일명.
나중에 복수하고 싶다. 라고 속으로 생각합니다. 입으로 절대 안 내뱉고. 니키는.
자, 오케이.
적심술 같은 거 없나? 여긴 어디야? 아, 오케이.
5판으로, 일단 5판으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 어딨지?
루나는 언젠가는 누군가한테 복수 당할 거야.
어,
저렇게 살다가는.
맞아요.
청출어람이라고. 나중에 뛰어넘어서 뒤 치세요.
뒤치다가는 여기
<laughs> 아, 맞아.
길드 마스터가
길드마스터. <laughs>
가만히 안 있습니다.
아, 맞네.
자, 이렇게 하루째는 니키를
그럼 그 길드 마스터도 뛰어넘어요.
수련을 시킵니다. 누나가. 어떻게 잘은 수련을 시키네요. 말은 조금 애 같지만요.
저 근데 이거 피 회복은 안 돼요? 하루 지났는데.
하루 1점 회복됩니다.
구다.
늘어났다.
부다. 자, 이렇게 회복하면서 첫 번째 날은 잘 하다가 반 누나가 이제 루나가 갑자기 재미난 걸 보여주겠다고 하면서 멀리 있네요.
자, 혼모님도 회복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시간 지났으면?
네, 제가 회복시켜줍니다.
네.
그건 제가 하고 있어요. 어차피 이거 시트랑 연동시켜놨으니까요. 자, 이렇게 하더니만 루나가 성큼성큼 하더니만 눈에 보이지 않은 스피드로 니키님 뒤로 갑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갖고 있던 나무 단검, 나무 모양의 단검을 목으로 이제 들이댑니다. 하면서 봤어? 라고 하네요. 루나가. 니키님?
네.
이제 루나가 내 움직임 봤어? 라고 하면서 목에 있는 나무 단도를 치웁니다.
다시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봐요.
아, 이런 거는 원래 한 번 보여주면은 끝인데. 아, 하면서 손바닥을
아, 됐다고 해요. 됐다고 해요. <laughs> 됐다고 해요.
하려고 했다가 저길로 가서
말 몇 마디 하고 몇백 골드 뜯어가 놓고.
이번에는 아니, 일단 떨어지라고 해요.
네.
자, 이번에는 더 멀리서 있다가 진짜 순간적으로 사라지듯이 니키님 뒤로 갑니다.
<gasps> 이게 박수를 칩니다.
마스터 이거 보면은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못합니다.
그 왜 보여주는 거야?
이거는 특수 이벤트. 지난번 지구님에게 보여준 이벤트랑 비슷합니다. 여러분,
약간 뭔가 느껴지긴, 네.
너무 빠른 움직임이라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느껴지긴 하는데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뭐.
하면서 우리 엄마가 알고 있는 칸사막 부족의 사람들에게 배운 거야. 어때? 대단하지?
대단하군. 끄덕끄덕해요. 혹시 나한테도 가르쳐줄 수 있나라고 해요.
이정 하면서 그건 안 돼. 그 부족 사람들이 이거는 절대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 주면 안 된다고 해서 말이야.
니키가 엄청나게 시무룩한 표정으로 쳐다봅니다.
자, 이제
심으로.
그 사람들과 인연이 닿으면은 니키도 배울 수 있게 됐겠지? 라고 하네요.
어디서 배웠냐고 다시 물어봐요.
칸사막.
칸사마? 이지 고향이네.
네, 이지 고향입니다.
원래 알고 있었는데 잊어버린 거 아닐까?
이지랑 인연이 있으니까 하겠죠.
이지한테 그런 게 있었어요? 칸사막?
네,
이지 칸사막 출신이잖아요.
아, 그러네.
칸사막 출신이에요.
올.
아, 킨 사막인데요?
킨사막, 킨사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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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가 잘못했다.
나도 잘못 말하고 있었다.
마스터가 잘못했다. 라고 우깁니다.
킨사막입니다. 킨사막. 나도 다시 봐야 돼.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어디 한번 볼까? 킨사막 유목민 출신 이지님은. 자, 그러면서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라고 하면서 니키님은 기능을 올리셔도 됩니다.
네, 기능 어떻게 그냥 하면 수정만 하면 돼요, 2로?
모험자가 왜 3위가 됐지? 아, 일단은 10후 2로 해주세요. 모험자도 2.
12, 모험자 2. 제가 아까 3으로 착각해가지고.
아직 하루가 더 지나야 되고 모두님은 어떻게 하실지 모르니까요. 지금 하루치 훈련입니다.
네, 했어요.
그거에 관한 XP, total XP를 빼주세요.
이게 그러면 14, 기능 3, 3은 안 되나 보네요. 그러면 그때그때 그렇게.
아니, 일단은 오늘 하루가 1회 오프한 거잖아요.
네.
오늘 하루 이벤트로.
네.
원래 2 아니었어요, 지금?
그 다음날 1이었어요, 원래.
1이었다고요?
네.
어? 왜 1이지 저분은?
Up 안 하고 있었어요. 지구님은 거기서
아,
음.
레골라스한테서 up한 거예요.
아, 그래서 지구님만 up해서 지구님 얘기 듣고서 그걸 3으로
레골라스한테. 로직스.
그럼 이분 경험치 좀 남겠네, 나보다 더.
했었네요, 제가.
네, 현재는 남습니다. 자, 일단은 시프 기능 제가
바꿨어요. 1500 뺐어요.
일단 알겠습니다. 자,
니키님 남은 경험치 몇이에요?
500이요.
왜 그거밖에 안 남아요?
1000 있었어요, 원래.
아니,
어?
1000이고 2000이잖아. 2000 경험치는.
나는 시프 3렙, 아, 시프란다. 이제 레인저 3렙 이따가 올라가면은 500 남는데?
그게 레인저랑 시프랑 필요 경험치가 다르잖아요.
올라가는 게 달라요.
시프가 많이 필요해요, 그렇게?
아니요, 소서러만큼 필요하진 않는데 어쨌든 많이 필요해요.
시프가
레인저보다 500 정도 필요.
레인저는 적어요.
그렇구나.
레인저 세이지 바드가 적네요.
레인저가 적은 거예요. 아, dragon도 있네? 저건 못 올리나?
드래곤이요? 저거?
시프 많이 필요하구나.
저건 못 올리나?
드래곤이요?
저건 못 올리나?
안 됩니다.
안 돼요?
저건 GM으로 막아놓은 거예요.
안 돼. 하고 싶었는데.
Dragon Priest라니 이분이. 자, 일단은
Dragon Ranger도 갈등하잖아.
잠깐만요. 일단은 올렸으니까 조금 확인 좀 하겠습니다. 이제 제대로 올라가는지.
2500,
기용도 시프 기능이니까는 오케이, 됐다.
3000 받은 거.
자, 이렇게 니키님은 하루 거의 반나절 동안 반 루나에게서 저걸 받았습니다. 능력을 하사받았습니다. 그러면서 느끼기엔 니키는 얘가 조금 입은 건방져도 실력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아, 그거는 예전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니키는.
자, 그러면 이제 모두님 차례입니다. 모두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도 이제 스킬을 배워야겠죠.
어떤 걸 배우시겠습니까?
잠시만요. 제가 지금 레인저가 1이고 바드가 1이니까 어떻게 나누는 게 가장 효율적일까? 1500 있고 잠깐
하나로 올리네요, 하나로.
하나로
네.
바드 쪽을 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기능 중에는 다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아니요.
제가 올릴 수 있는 게 뭐뭐가 있죠?
모두님은 연관된 NPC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나요?
돈이 많으면 모험자 길드 가서 돈 주고 올리든가 그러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아마
곰, 곰. 그러면은 바드를 2렙으로 올리는 게 되나요?
자, 바드, 잠깐만요. 바드가 2렙이 네, 현재로서는 인연이 닿은 NPC가 없기 때문에 500 가멜과 1000의 경험치로 올릴 수 있습니다.
확실히 많이 드네. 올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빼주세요.
500이니까 600에서 100이 되고.
지나가던 엘프 바드가 모드님을 가르쳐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모드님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고 그에게서 노래를 하나 하사받게 됩니다.
마스터,
어떤 노래지?
그 가르쳐주는 엘프바드 있잖아요.
네? 네.
걔는 기능 레벨이 얼마나 돼요?
일단은 모드님보단 높아요. 이게 랜덤이지만. 아, 랜덤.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있어요?
자기보다 한 단계 높으면 무조건 하사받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모험자한테는. 네.
와, 좋다. 야, 우리 모험하지 말고 모험자 길드에서 살면서 다른 사람 알려줍시다.
<laughs>
돈 많이 벌겠네.
아니,
근데 그런 모험자들이 여러분들을 찾아갈까요?
하긴 2렙인데
1렙 알려주면 되지.
0렙을 알려줘야죠.
지금 모험자가 부족하다고 여기 처음에 올 때 모험자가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온 겁니다. 그걸 알아두세요. 일단은 특수한 이벤트, 모드님은 특수한 이벤트가 없고 바드 렙 2가 됩니다.
그럼 바드가 아쉽다.
모험자 렙도 2가 되고요.
좋았어. 돈을 더 많이 벌겠군.
아니, 우리보다 레벨 높은 바드들은 여기서 알려줄 바드들은 있고, 우리보다 레벨 낮은 바드들은 다 전쟁 나갔다.
자, 이제 네. 그건 아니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배울 바에 다른 사람한테 배울 수도 있고, 여러분들은 지금 우물 판 거잖아요.
우린 깎아준다 그러면 되지.
우물.
우리는 반의 반 가격.
아까 아니
그래도 많이 벌어요. 반의 반 가격도 많이 벌지.
그런가요?
맞아, 경험점도 맞잖아.
경험점에
경험점은 받지를 않은, 경험점은 소모, 돈만 받는 겁니다.
아, 소모
제가 만약에 3레벨이 되잖아요.
자, 그럼
그러면 2레벨짜리 애를 알려줄 수 있는데 걔가 한 번에 500 가메를 내야 돼요. 근데 거기 반을 더 깎아주면, 50% 할인해주면 250골드를 버는 거야.
200, 250이겠네.
한 사람만 알려줘도 하루 동안.
바드 기능이 2고 생명 저항력이 4로 되고,
떼돈 버는 거야. 선생질만 해도 떼돈 버는 거야.
선생.
하루에 250골드씩 버는 거지 뭐.
근데 그게 급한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는 거고요. 보통 NPC들은 인연들을 다 제가 어떻게든 쌓을 겁니다.
우리도 어떻게든 2년 해줘요.
다른 사람한테 인연을 지금 쌓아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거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인연을 쌓을 수가 없는 겁니다. 현재로서.
아까 그래가지고 그
제가 그러면서
아니,
제가 이벤트를 던져주잖아요. 계속. 이벤트, 지금 레골라스도 이벤트를 던져줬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혼자서 갈 수도 있고요. 자기 혼자서.
아니 근데 제가 혼자서 그 갈 생각을 해봤는데 그럼 제 RP가 길어지면 다른 사람이 오래 기다릴까봐 일부러 거기 안 간 거예요.
그냥 가는 동안은 제가 encounter를 한번 굴리지도 않을게요. 이거는. 파티원들과 있을 때마다 encounter 굴릴 거고, 이거는 저거 되니까는 콜세이트 마을로 가는 거는 자유입니다.
다른 사람 거 보는 것도
마을을
아, 그래요?
재밌어요.
구매해서 가도 되고요. 대여도 가능합니다.
뭐 짧게 끝낼 수 있으면 가죠, 그럼.
일단은
나만 돈 주고 산 거요?
네, 아니 모두님은 일단은 지구님은 인연이 있어요.
눈물.
이게 초반 마을에서
근데 그 있는 거 알고 있었지만 오래 걸릴까봐 안 간 거예요, 저는.
나만 없어.
지금 나하트님도 여기 마을에서 딱 끝냈잖아요. 특수 이벤트를. 이 특수 이벤트가 캐릭터마다 이제 제가 업할 때마다 NPC랑 인연을 쌓을 수 있게끔 만들기 위한 저만의 이제 스토리 방식입니다. 자, 일단은 지구님은 그러면은 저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모두님 끝내고요. 모두님
네.
립북 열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그러면은 이제 언어랑 노래를 드려야죠.
네. 드디어 두 번째 스킬인가요?
네, 두 번째 주가입니다.
잠시만요. 이게 왜 이렇게 위에 있지? 아, 여기 있다. 플레이데이트, 아, 립북에서 소드월드 립북 몇 페이지죠?
8쪽이요, 8쪽.
8쪽이면은 여기 있다.
바로 주가 리스트에 있습니다.
네, 찾았습니다. 아, 물 올리지?
이거 결정할, 언어도 결정해야 됩니다. 회화 가능한 걸로. 그러면 제가 이제 그걸 또 추가해야 되니까요.
아, 이게
니키는 니키 레벨 올라간 거죠? 1레벨.
네, 1레벨 올라갔습니다. 지금 하루째 이벤트를 수행 중이에요.
그러면 뭐 시트 수정 다 하신 건가?
제가 지금 수정을 다 끝냈습니다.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재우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건
나같은
듣는 자를 재움이라고 써있잖아요. 이거 설마 저한테도 포함인가요?
아니요. 시전자는 아닙니다.
아니죠?
시전자는 전혀 그 영향이 안 받아요. 시전자는.
그러면 재우는 게 좋을라나 메우기 좋을라나? 근데 매 4라운드째라고 하면은 사이클이 4번 돌 때 가능한 거죠.
네, 4번 돌 때 상대는 잡니다.
그거 너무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나?
주가잖아요. 마법이 아니잖아요. MP도 안 소모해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라운드 소모가, 아 뭐 하긴 우리 도는 거 보니까 4라운드 금방 돌겠다.
나하트님 마법저항 한번 눌러볼래요? 마법저항 굴림?
마법 저항이요?
네.
마법 저항력 아래 위에 있는 거요?
잠깐만. 네.
캐릭터 시트 누름, 아니 토큰 누르면 위에 뜨는 거 중에.
이거 아래에 있는 거는 이제 거의 클릭을 안 하게 만들겠습니다. 잠깐만. 나하트님 쪽 일단은 니키님 쪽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수정 다 끝냈어요.
음.
잠깐만, 2, 잠깐만, 2, 5, 아, 둘 다 5구나.
공격 회피.
이거 정신 저항력을 5로 수정해야 되구나. 잠깐만요.
이거 뭐야?
거봐요. 수정 안 됐죠?
일단은 제가 수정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지금은 이제 됐어요.
제가 지난주 디프리 때 말한 게 이거예요. 이런 문제 일어난다는 거예요.
일단 수정했습니다.
그 디프리 때 얘기 한 번 더 하고 이거는
자, 모드님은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혹시?
이게 댄스의 공격 회피의 마이너스 4인데 이것도 아군한테 아군도 적용되나요?
네. 듣는 자는
아씨 이거 아
명중과 회피율에 회피에 마이너스 4, 마법 사용 불가.
미치겠네. 이거 부르고 있으면은 저도 공격을 못하는 거잖아요.
네.
미쳤네.
이거 부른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거 부른 사람이 있습니다.
왜 좋으면 안 보이지? 그러면은 안 좋아 보이는데?
부른 사람이 있는데 너무 좋아요.
좋다고요?
네. 이분들은 그걸 몸소 겪으신 분들이에요. 나하트님하고 지구님은.
어때요?
뭐를요?
어떤 거요?
댄스 어땠습니까? 바드가 불렀는데.
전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마법 저항력이 높아서.
뭐 우리한테만 버프는 다 좋아요. 우리만 받을 수 있다면. 근데 몬스터가 받기 전에, 그러니까 전투하기 전에 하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아, 전투를 하기 전에 키고.
근데 모르죠. 우리는 전투가 언제 일어날지.
그러니까 전투가
들어와서 그 노래를 들으면은 무조건 받는 거예요. 주가는.
그러니까 전투가 언제 시작될지 모르니까 거는 타이밍이 애매해지는 거죠.
하는지를 모르니까. 예,
몹들도 같이 걸릴 수 있으니까. 근데 확실히 효과는 좋아요.
댄스.
우리한테만 건다면.
근데 여러분들 저항을 굴려야 되니까는. 자, 일단은 그러면 지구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거 배워야겠다, 이거.
아, 수정 다 하신 거예요?
모두님
두 분 거 수정 다 한 거예요?
일단 모두님은 고르고 있는 것 같아갖고.
저는 이거 쓸게요. 참. 매혹.
예, 일단은 매우 알겠습니다.
거기 여기 오기 전에 마을 이름이 뭐라고요?
콜세이트 마을.
콜세이튼?
네.
거기 가서 배우죠 뭐. 시간 오래 안 걸린다고요?
자, 일단은
저는 그 시간 걸릴 줄 알고 안 간 거예요.
두 번째는
그 마을이 있다는 건 알지만 시간 때문에 안 간 건데.
거기에서 하룻밤은 자고 와야 될 겁니다, 아마. 자, 일단은
우리 그때 가는데 하루 넘게 걸리지 않았나요? 여기 오는데?
거기에서 자고 와야 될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며칠 걸려요?
하루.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다음날 점심쯤은 돼야지 이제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빨리 와요? 전에는 더 오래 걸렸잖아요.
빨리 갔다 오면요, 최대한.
어떻게 빨리 가죠? 말도 없는데?
잠깐만요. 자, 일단은 모드님이 레벨 2가 됐고, 생명 5, 아, 생명 4, 정신 4. 아, 생명 4, 정신 4 일단 해야겠구나. 그건 이제 제 임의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그냥
그러니까 며칠 걸리는 거예요.
빨리
며칠.
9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돼요. 9시간.
어차피 니키가 지금 한 이틀 동안
아니. 제가 이 질문하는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정확히 알려주세요. 전에 여기 올 때 그때 3일인가 4일 걸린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올 때.
지난번에 제가 하루 정도 걸렸어요. 하루.
그렇게 짧다고요?
오후, 그러니까 거기서 정확히 오후에 출발해갖고 야영하고 나서 바로 도착했습니다.
세계 맵 좀 보여주세요.
자, 아이쿠, 이 부분도 힘들다. 자, 일단은
제가 이거를 따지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따가. 콜세이트 마을이 어디라고 그랬죠?
거의 지도상에 보면은 여 정도 됩니다. 붉은색 보이시나요 혹시?
그쪽이.
이거.